주인공 카미야 도루는 무미건조한 고등학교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느 날 괴롭힘을 당하던 친구를 도우려다 히노 마오리에게 고백하면 그만 괴롭히겠다라는 제안을 받습니다. 도루는 장난처럼 고백을 하고 당연히 거절당할 줄 알았지만 히노는 세 가지 조건을 걸고 고백을 받아들입니다. 첫째, 방과 후까지 말 걸지 말 것. 둘째, 연락은 짧게 할 것. 셋째, 진심으로 좋아하지 말 것. 그렇게 시작된 가짜 연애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진짜가 되어갑니다. 결국 토루는 히노를 진심으로 좋아하게 되고 고백을 결심하지만 그 순간 히노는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자신은 선행성 기억상실증을 앓고 있으며 밤에 자고 나면 하루 동안의 기억을 모두 잊는다는 것입니다. 토루는 매일 같은 사랑을 반복하며 히노의 내일을 지켜나가려 하지만 이들의 관계를 위협하는 예기치 못한 사건이 다가오고 있습니다.